고귀한 단순함과 고요한 위대함. 제일 좋은 예시가 이겁니다. 라오콘. 이게 트로이 전쟁 당시에 트로이 목마가 있었어요. 트로이의 제사장이 이거 안 됩니다. 불태우세요라고 얘기합니다. 근데 왕이 아 넣자고 성만에 넣자고 난리치는 거죠. 근데 얘가 너무 느낌 이상하다고 아, 문제 있는 거라고 반대를 많이 하니까 그때 포세이돈은 그리스 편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포세이돈이 뱀을 보내가지고 그 제사장과 아들을 죽이는 거예요. 그 장면을 그린 겁니다. 어떤 상황이에요? 아주 격정적인 상황이죠. 이러한 상황에서도 저 사람은 일관성 있게 영혼의 침착함을 유지하고 있다. 이걸 보고 고요한 위대함. 그러면 고귀한 단순함은 뭐냐면요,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. 작품에 군더더기가 없는 거예요. 여러분, 여기에서 더 뺄 게 있을까? 저 사람의 몸뚱아리를 갖다가 더 완벽하게 표현하고 싶어요. 더 뺄 게 있을까? 없다는 거지. 더할 게 있을까? 없다는 거예요. 고귀한 단순함이라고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사람 생각했을 때 가장 위대한 거는 무엇이냐? 심플해야 돼요. 더 더할 것도 없고 더 뺄 것도 없어요. 가장 완벽한 이상적 미는 제일 단순하게 나오는 거야. 심플한 게 제일 예쁘다.